안녕하세요, 여작동아입니다. 저는 파나마에서 3일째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. 지금 이제 밤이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파나마 시티에서 가장 큰 몰을 한번 구경을 해보고 올드타운으로 가서 올드타운은 어떤 풍경일지 한번 구경해 보려 하거든요. 우선 여기 몰부터 한번 보시죠. 여기 몰 이름은 알부르크 몰입니다. 네, 지금 걷다가 토미 50% 세일하는 데서 한번 보려고요. 옷도 50%인 줄 알았는데 청바지만 50%라서 제가 살 수 있는 게 없네요. 쇼핑을 해봐야지. 60달러. 생각보다 비싸네, 바지들이. 여기 맥 스토어가 있는데 여기는 애플 제품이 얼마나 할까요? 14 프로 맥스, 14 프로 맥스 케이스를 한번 바꿔볼까? 50. Wow, expensive.
More 7%.
어?
Plus 7%.
Plus 7%. Wow. Wow. So it's gonna be like 53.50 cent, right? Oh, I think I need to buy two in my country. <laughs> Okay, thank you. 와, 비싸다. 애플 케이스 저래 비싼가? 환율로 보면 거의 한 다른 폰 케이스 집 왔는데 이거 이렇게 뒤에 보이게 끼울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사실 제가 지금 끼우고 있는 거 카메라 렌즈를 또 끼울 수 있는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라서 <laughs> 네, 고민이 됩니다. 이거는 뒤에는 이 케이스가 없네. 5달러라는데 이거 그냥 바꿀까? 다 좋은데 폰 케이스 저거 깨지기가, 렌즈 깨지기가 쉬워서 그냥 나왔습니다. 아, 여기도 다른 중미랑 똑같게 차를 이렇게 파네요. 현대다. 현대차.
야, 안 되네. 오, 현대짱. Do you guys have a SD card?
SD.
Memory chip. 여기는 제가 지금 찾고 있는 게 SD 카드인데 없는 것 같아서 앞에 또 다른 몰 파나포토로 가고 있습니다. 와, 벌써 밤이네. 아, 파나포토는 전자제품 파는 곳이네요. 아, 또 국뽕 차오르게 전부 다 또 삼성이랑 LG 막 이런 거 있겠네. 아, 막 또 아니나 다를까. 뭐고 아무것도 없노. 아, LG 있네. 아우씨, 깜짝 놀래라. 이 뭐고 얘는. 구글 TV네. 아, 뭐고 삼성이랑 LG 막 맨 앞에 안 놔두나. 갤럭시 여기 있네. <laughs> 메모리 칩 512기가짜리가 20만원 정도예요. 와, 나 이거 2만원 주고 샀는데. I think I need a looking another one maybe. 아다타 이거 256기가짜리 28달러 정도 하는데 요걸로 구매를 해놔야겠습니다. 이거 두 개 사도록 할게요. Gracias. 아, <laughs> gracias. 네. 아, 요거 좀 싸게 사서 다행입니다. 사실 멕시코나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제가 계속 물어봤거든요. 근데 뭐 영상에 그걸 안 담았을 뿐이지 가격이 너무 비싸서 못 사겠는 거예요. 그래서 방금도 물어봤는데 와, 가격이 무슨 170달러 이라 하면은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런 거 메모리 칩 한 개 그렇게 사는 게. 근데 다행히 요거 두 개 해가지고 60달러 정도 주고 샀는데 뭐 요 정도는 감당 가능하죠. 만약에, 왜냐면 이게 자동 업로드 시스템이 고프로가 있다는데 지금 작동을 안 하거든요. 고장난 건가? 그래서 지금 미치겠습니다. 외장 하드도 사실 들고 왔는데 fucked up 돼가지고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외장 하드를 사러 사실 멕시코에서도 애플을 갔는데 700달러 달라는 거예요. 4테라짜리를. 그거 어떻게 삽니까? 그거를 돈 아까워서.
아무튼 뭐 이래 <laughs> 주절주절거렸는데, 네, 뭐 안에 쓱 몇 번 더 둘러보다가 뭐 딱히 뭐 없으면 이제 올드 타운으로 가볼게요. 아, 늦어가지고 불 다 꺼진 거 아이가. 네, 저는 지금 이 파나마 시티의 올드 타운으로 왔어요. 여기 올드 타운은 제가 어제 방문했었던 그 올드 파나마가 이제 다 불타고 없어진 뒤에 3km 거리에 마을이 세워졌다 했잖아요. 1631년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그때 세워졌다고 했잖아요. 그 마을을 제가 지금 온 겁니다. 사실은 유럽인들이 지은 건축물들이다 보니까 사실은 진짜 여기 유럽 온 것 같아요. 지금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유럽 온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유럽 여행을 참 많이 다녔지만은 그냥 똑같아요. 한번 대충 얼핏 한번 보시죠. 야, 파나마는 근데 여행하면 할수록 참 신기한 나라 같습니다. 특히 이 파나마 시티는 너무 신기해요. 사실은 저쪽 끝으로 가면은 진짜 뭐 어느 나라를 부럽지 않을 뭔가 그런 현대식 건축물들, 빌딩 숲들이 있잖아요. 근데 또 어느 구역은 굉장히 클래식한 올드 타운이 존재하고 또 어느 구역을 가잖아요. 진짜 다 때려 빠졌어요. 그냥 진짜 제가 그 언뜻언뜻 지나다니면서 그냥 봐서 그렇지 시간만 많아서 아마 거기도 투어를 가고 싶지만은 뭐 시간이 없어서 못 가는 거지. 와, 진짜 와 할 정도로 진짜 다 때려 빠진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세 가지의 모습을 가진 이 파나마 시티 뭐 매력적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신기하기도 합니다. 정말 다양한 모습을 가진 도시 같네요. 제가 파나마를 여행하면서 찾은 또 하나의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한번 찾아보세요. 찾으셨어요? 찾았나요? 못 찾았겠죠? 뭔지 모르겠죠? 차만 계속 보여주고 저런 식으로 이름 산타페라고만 적혀있고 번호판이 없어요. 여기는 아예. 아니면은 이 차는 번호판 없을 것 같은데, 아예 보세요. 아예 플레이트를 달고 다니지 않아요. 신기하잖아요. <laughs> 앞에 번호판을 안 달더라고요. 지금. 그리고 모닝 여기서는 피칸토 과테말라에서도 그렇고 피칸토 이 이름으로 모닝 팔더라고요. 아무튼 야는 와일로. 얘는 택시라서, 영업용 택시라서 번호판이 있네. 일반 차들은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번호판을 아무도 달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. 아, 봐봐, 이런 것도 엄청 오래된 건축물이잖아요. 야, 진짜 거의 유럽이네. 뒤에 엄청 멋지네요. 아, 제가 원래 내일 3시 반 비행기라서 12시까지는 시간이 있어서 뭘 할까 하다가 저기 빌딩 숲 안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 했는데, 아, 오늘은 얕게 이렇게 밤 풍경만 살짝 보여드리고 내일 낮에 여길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다시 낮에 한번 안 보면 후회할 것 같아서 낮에 한번 다시 구경을 와야겠습니다. 아, 낮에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사진 찍을 것도 진짜 많고. 아무튼 한번 계속 걸어 다녀 볼게요. 어제 패션에 관심이 많은 제 친구가 있거든요, 한국에. 그 마린시티에서 미용실 그 원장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파나마 하면 중절모가 유명하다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중절모 유명한가 봐요. 이 중절모 샵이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중절모 진짜 많네요. 오, 그라시아스. 멋지네. 저기 틈 사이로 한번 뭐가 있는지 볼까요? 이야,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, 파나마. 진짜 공항 주변에는 진짜 다 때려 빠진 집, 진짜 심각할 정도로 진짜, 진짜 와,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험해 보이는 동네가 있었는데, 와, 여긴 또 고즈넉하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고, 야, 진짜 세 가지의 색을 다 가지고 있네.
내일 떠나기 전에 여기 올드 타운에 와서 둘러보고 게이샤 커피 마지막으로 한 잔 딱 마시고 떠나면은 perfect 하겠네요, 파나마 여행은. 아, 진짜 파나마 시티에서 파나마운하 말고는 기대한 게 없는데 참 많은 걸 보고 있습니다. 여기가 파나마 올드 시티의 끝자락인데요. 뭐 이렇게 viewpoint가 있나 봐요. 저쪽 계단 쪽으로 올라가면은 뭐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저기 동상들이 보이죠? 여기가 프랑스 스퀘어라고 하는데요. 파나마운하를 건설하는데 도움을 줬던 프랑스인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지고 조성된 그런 공간이라고 해요. 지금 계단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, 네. 저기 지금 빛 보이나요? 빛? 빛 움직이는 거 안 보이나? 저기 빛 움직이는 거. 저쪽 끝에서부터 지금 걸어왔거든요. 생각보다 많이 걸어왔네. 얼마 안 걸은 줄 알았는데. 아, 이 여행을 자꾸 하니까 걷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아직도 오늘도 이거 결국에는 상처 피 터졌습니다. 아, 걸으면 안 되는데 진짜. 와, 와, 멋있다. 낮에 엄청 멋진 그런 도로 팍 이렇게 이어진 게 보였었는데 저 자동차 도로입니다. 한 바퀴 쫙 이렇게 돌아 있습니다. 오, 저 끝에는, 야, 진짜 멀리서 보니까 더 멋지다. 보입니까? 저 끝에 지금 건물도 엄청 많은 거. 와, 진짜 엄청난 차이가 느껴져요. 방금 보셨죠? 앞에 건물들. 야, 한쪽은 저렇게 완벽하게 현대 건축물들이 즐비하고, 이 한쪽에는 좀 옛 흔적이 고스란히 남겨진 마을이 있고, 또 한쪽은 완전 빈민초이고, 야, 세 가지의 색을 가지고 있네요. 네, 지금 이제 이 풍경 보고 있었는데요. 저기 끝에 보시면은 하나 여기 빛나는 거 보여요? 여기 지금 하나 빛나는 거, 요거 저거 삼성이에요. 삼성 광고. <laughs> 멀리서도 가장 큽니다. 야, 근데 진짜 여기 분위기 좋다.
뭔가 이 벤치랑 이 초록 것들이랑 저기 도심이랑 합쳐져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다음에 여자친구 생겨서 결혼하면은 신혼여행 코스타리카랑 파나마 같이 와야겠습니다. 이미 루트는 어느 정도 정했습니다. <laughs> 야, 이런 작은 분수대도 진짜 유럽을 연상시키는 것 같아요. 와, 이 숙소, 와, 이 숙소 진짜 예쁘다. 와, 진짜 신혼여행 왔으면은 딱 바로 애기만 되겠네. 야, 스카이라인이 여기서는 더 도드라지게 보이네요. 아, 이제 슬 피곤하네요. 밥도 먹어야 되는데, 많이 피곤합니다. 저도 이 교회가 진짜 많네요, 이쪽에. 네. 이번 영상은 파나마 시티에서 가장 큰 알브루크 몰을 한번 또 구경하면서 제가 필요한 물건도 사고, 또 파나마 시티에 있는 올드 시티도 한번 여행해봤습니다. 올드 시티는 내일 진짜 무조건 제가 다시 와서 낮의 풍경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쉬도록 할게요. <laughs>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제 밥 좀 먹고 하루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작동아의 여행작가 권동환이었고요. 내일 또 제가 떠나게 될 이 오후에 대낮에 올드타운, 파나마시티의 올드타운, 다음 컨텐츠에서 꼭 만나 주시길 바랍니다. 안녕.